안녕하십니까, JaTV 시청자 여러분. 비가 많이 와서 계속 비가 그치길 기다렸다가 <laughs> 비가 안 그쳐서 장소를 좀 옮겨봤습니다. 어, 지금 그 네팔 총 활성 환자의 반이 카트만두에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다 돼버렸죠. 지금 지방 같은 경우는 점점, 어, 신규 확진자가 줄어들고, 그리고 카트만두 밸리 안에는 계속 신규 확진자가 계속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활성 환자의 반은 바로 카트만두 밸리 안에 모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aTV 시청자 여러분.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네팔 소식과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코로나 소식부터 먼저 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삼일 수요일 이십사 시간 동안 천백칠십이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네팔 누적 확진자는 육만 칠천팔백사 명이 되겠습니다. 네, 이 천백칠십이 명 확진자 중에 카트만두 확진자가 육백삼십칠 명입니다. 어, 거의 뭐 항상 이제 뭐 절반, 이 절반을 넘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육백삼십칠 명이 확진이 떠서 지금 카트만두 밸리만 누적 만 팔천삼백칠십사 명입니다. 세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이 중에서 카트만두가 사백구십이 명, 박타푸르가 구십오 명, 랄리푸르가 오십 명입니다. 네, 카트만두 같은 경우는 줄질 않아요. 카트만두 디스트릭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백 명대로 줄어드는 게 좀 약간 줄은 거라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신규 확진자가 육백, 칠백, 팔백 뜨다 보니까는 카트만두만 활성 환자가 늘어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네팔 전체 활성 환자의 반 이상은 카트만두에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카트만두는 계속 이렇게 더 늘어날 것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요. 지방은 지금 잡힌 거라고 봐도 됩니다. 거의 지금 지방은 계속 잦아들고 있고 카트만두만 지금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카트만두 같은 경우는 사망자도 카트만두 요 밸리만 따졌을 때 백십육 명입니다. 카트만두가 위중한 환자가 많기 때문에 사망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십삼 일 하루 동안 총 사망자는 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일곱 명, 여섯 명의 남성과 어, 여성이 한 명 사망을 했는데요. 여성 한 명은 카트만두 출신 육십팔 세이고요. 어, 남성 사망자 여섯 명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파 출신 팔십오 세, 시라 출신 오십 세, 카트만두 출신 십육 세, 랄리푸르 출신 칠십사 세, 바르디아 출신 육십사 세, 바르디아 출신 삼 세.
바르디아 출신 삼 세 아동이 한 명 들어갔습니다. 자세하게 지금 기사가 나온 거, 나온 것은 없는데 지금 어린아이가, 어, 좀 사망을 한 걸로 그렇게 나왔고요. 완치자 많이 나왔습니다. 완치자 이십사 시간 동안 천팔백구십삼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적 완치자는 사만 구천구백오십사 명. 내일이면 아마 완치자가 오만, 어, 오만 명을 돌파할 것 같고요. 회복률이 드디어 칠십삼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칠십삼 점 삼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네팔 총 활성 환자는 만 칠천사백십사 명이 됐습니다. 만 칠천사백십사 명이 됐는데 이 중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활성 환자의 반은 카트만두 밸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도 만 칠천사백십사 명 안에서도 모두 다 병원에 안, 있는 것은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집에 격리되고 있는 사람이 구천백팔십육 명으로 나옵니다. 시설, 병원에 있는 사람이 팔천이백이십팔 명. 네, 오늘은 집에 있는 사람이 더 많아졌죠. 아무튼 활성 환자의 반은 집에서 격리되어 있고 반은 시설에 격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활성 환자 총 환자의 반 이상은 카트만두로 지금 채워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체 네팔의 반 활성 환자는 카트만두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쉽겠고요. 그리고 지금 검역소 인원은 약간 늘었네요. 육십칠 명이 늘으면서 칠천백칠십일 명이 검역소에서 집으로 갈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좀 말을 빨리 하는데요. 제가 말을 빨리 안 하면요, 빗소리가 너무 크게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을 그치지 않고 계속 하려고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피씨알 테스트는 구천사백구십칠 건 했습니다. 구천사백구십칠 건에서 지금 통틀어서 네팔 총 누적 피씨알 테스트 건수는 구십사만 사천사백칠십사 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소식 이렇게 하고요. 전체적인 네팔 상황하고 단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육 개월 락다운 이후 처음으로 이제 그 다니고 있죠. 네, 변함없이 잘 다니고 있습니다. 다니고 있고, 그리고 대중교통 같은 경우도 지금 십칠 일부터 재개를 해서 다니고 있는데 손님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정원의 오십 퍼센트의 승객만 태우는데 사실 그 오십 퍼센트도 차지 못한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운임은 지금 오십 퍼센트 인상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장거리 버스가 시작된 구월 십칠일부터 이십일 사이에 통계가 나왔습니다. 카트만두에서 벨, 카트만두 밸리에서 나간 사람이 오만 칠천여 명 정도 된다고 하고요. 들어온 사람이 육만 삼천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들어온 사람이 한 육천 명 정도 더 많죠. 그래서 지금 카트만두 밸리 밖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한 소식은 제가 따로 한 꼭지 빼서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월 십삼일 더사인 축제가 어, 시작이 되는데, 그래서 이 더사인 축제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카트만두 밸리에서 고향으로 갑니다. 민족의 대이동이 벌어질 예정이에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지금 일주일 이전에, 일주일 전에 사전 예약을 미리 받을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국제선 소식입니다. 국제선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그 있지만은 일반인은 지금 들어올 수 없습니다. 외교관 여권, 그리고 정부 오피셜 비자, 그리고 국제개발협력기관, 어, 그 임원이라든지 단체 소속 사람이라든지 그리고 그 가족들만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네팔로 오는, 카트만두로 오는 대한항공 직항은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구월 이십구일까지 없는 상태이고 시월 달도 아마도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저께 한 분이 저한테 그 이메일로 문의를 주셨는데 학교 관련된 문의를 주셨습니다. 지금 학교도 지금 오픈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학교가 지금 오픈되어 있지 않고 아마도 지금 더사인 때까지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그 국제선하고 뭐 국내선하고 다 움직이고는 있지만 학교는 지금 다 모두 어 그 문을 걸어 잠근 상태고요. 원격 수업, 그렇게 인터넷 수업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기존에 있는 학생들이 그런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신입생 절차를 지금 받고 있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저 생각입니다. 지금 시월 달에 바로 더사인 명절이 시작이 됩니다. 더사인 명절이 되면 또 어차피 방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시월 달이 돼도 아마 새로 신입생 받는 거는 어렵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그렇게 좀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 더사인 명절이 끝난 이후에 아마 학교가 오픈할 것 같습니다. 오픈할 수 있으면요. 그렇지만 오픈하지 않을 가능성도 되게 많습니다. 교육부에서 계속 지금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데 중요한, 가장 중요한 지금 카트만두가 너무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도저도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카트만두 밸리 밖에는 오픈한 데가 있어요, 학교들이. 왜냐? 카트만두 밖에 있는 디스트릭트 중에서 코로나 활성 사례가 제로인 디스트릭트가 있습니다. 그런 데는 오픈하고 있습니다. 거긴 지방 정부가 자율적으로 생각해서 오픈하고 있지만은 지금 카트만두 밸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다른 데는 다 오픈한, 오픈하더라도 카트만두 밸리는 지금 오픈하지 못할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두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월 십칠일부터 일반인들 트레킹하는 거 입국 허용을 한 원칙만 마련돼 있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죠. 변화된 거 없습니다. 아직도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월 십칠일 날 들어와서 바로 트레킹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일찌감치 미리 예약을 하시거나 티켓팅을 하시지 말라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변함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확정이 되면 아마 제가 제일 먼저 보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다음 단신입니다. 보건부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말하자면은 활성 사례가 이만 오천 건이 초과하는 날에 되면은 다시 락다운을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된다. 이렇게 지금 보건부에서 발표를 내놨습니다. 지금 현재 몇 명이에요? 지금 만 칠천 몇 명이죠? 만 칠천사백십사 명입니다. 그래서 여유가 지금 한, 어, 육천 명 조금 넘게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나온 것은 무엇이냐면은 보건부에서 핸들링할 수 있는 환자의 수가 이만 오천 명 정도이니 이만 오천 명이 넘어가면은 보건부에서 의료 어떤 인력들이 부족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그것을 염두에 두고 정부에서 판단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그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육천 명 정도 더 활성 환자가 늘어난다고 하면은 보건부에서 힘들다라고 하는 사인을 보, 어, 보낸 것이고요. 지금 앞서서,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활성 환자가 지금 만 칠천사백십사 건인데 이 중에서 팔천칠백십 건이 카트만두에 있다고 합니다. 카트만두 계곡 안에 있어요. 오십 점 공일 퍼센트가 카트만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건부 같은 경우는 이만 오천 건을 넘게 되면은 락다운을 다시 하자라고 제안을 한 상태이고요. 네, 다음 단신입니다. 시라하 디스트릭트 소식입니다. 시라하 디스트릭트에 있는 감옥에 오백칠 명의 수감자가 집단 감염이 됐다고 합니다. 수용 인원은 원래 백이십오 명인데 현재 오백구십구 명이 수용 중인데 이 중에서 오백칠 명이 감염이 됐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교도소가 아니라 격리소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정부로부터 어떤 지침을 바라고 있는데 지침이 내려온 게 없다고 합니다. 오백구십구 명 중에서 오백칠 명이 감염이 됐어요. 제가 그 전에도 그 코로나가 시작될 때 말씀을 처음에 드렸었죠. 감옥 같은 경우 조, 조심해야 된다. 한번 감옥에 코로나가 들어가면은 싹 번지게 된다. 이것이 현실화 된 것입니다. 네, 다음 단신입니다. 카브레 팔란촉, 어, 네팔 군대 육십구 명이 코로나 확진이 떴다고 합니다. 근데 군대도 마찬가지잖아요. 군대도 집단생활, 병영생활을 하다 보니까 한 번 들어가면 교도소하고 똑같습니다. 한 번 들어가면은 쫙 퍼져요. 조심해야 돼야, 조심해야 됩니다. 네, 다음 단신입니다.
카트만두 토카에 있는 그랜드 병원 앞에 지하 전력선이 끊어졌다고 합니다. 전력선이 끊어진 후 어젯밤부터 병원에 공급되는 전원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팔 전력청 엔이에이에서는 기술팀을 보내서 밤새도록 일을 했지만 복구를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쯤은 뭐 복구가 됐겠죠. 아무튼 지금 그 이 올리 총리 정부에 들어서 전력선을 조금씩 조금씩 지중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팔 그 카트만두 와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전력선이 예전 우리나라하고 똑같아요. 어지럽게 전신주 안에 있어갖고 보기만 하면 거의 예술작품 보는 것처럼 거의 새카맣게 전신주 위에 전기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인터넷선, 뭐 되게 전화선부터 해서 다 몰려 있습니다. 되게 복잡해요. 네, 요렇게 좀 코로나 브리핑하고 단신 좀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도 계속 전해드렸죠. 치투완 가는 길, 무글링에서 나라얀가드 가는 길이 또 산사태가 나서 또 막혔습니다. 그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얀가드 무글링, 그리고 무글링 간 무글링 너비스 도로는 일방 통행입니다. 치투완 가는 길인 나라얀가드 모글, 무글링 도로 구간과 무글링 너비스 도로 구간은 현재 일방 통행으로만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오전 일곱 시 나라얀가드 무글링 도로 구간 쩌리킬로 단다에서 산사태로 막혀 현재 일방 통행으로 운행 중이라고 합니다. 한편 카트만두로 오는 방향인 무글링 너우비세 도로 구간도 역시 일방 통행 한 차선만 운행되고 있습니다. 다딩의 반달의 비리에 진흙이 쌓여서 길 한쪽, 한쪽만 통행된다고 하네요. 경찰은 도로를 복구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지만은 폭우가 계속되고 있어서 산사태 역시 조금씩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무글링하고 나라얀가드 가는 데는 어, 그 몬순 기간 동안 한 대여섯 번씩 계속 산사태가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네팔 분들도 이렇게 비가 막 오는 이런 몬순 기간에는 잘 안 움직여요. 그러나 물자 같은 거는 운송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트럭들 같은 경우가 되게 여기 통행이 왔다 갔다 하는데 또 막혔습니다. 이거 복구하면요, 또 며칠 뒤에 또 막혀요. 왜냐하면 비가 그치지 않고 그저께부터 지금 계속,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지금 비가 낮에도 계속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는 아마 금요일, 토요일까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이렇게 하고요. 세 번째 소식은 좀 심각한 소식입니다. 제가 전에도 그 카트만두에서 여러 그 정부기관에 무언가 접수하기 위해서 줄을 서는 거, 이러한 그 어떤 거를 지적을 했었는데 거기에 관련된 겁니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천에 관계없는 피씨알 검사 줄서기. 네, 이러한 제목의 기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난 일요일부터 피씨알 검사를 받기 위해 테쿠에 있는 국립병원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정부가 장거리 차량 운행을 허용하고 밸리에 들어오는 사람도 증가하면서 매일 수백 명의 사람들이 검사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밸리 밖에서 온 사람들은 집주인의 요청으로 집에 들어가기 전에 피씨알 보고서를 요청하면 비가 와도 줄을 서야 하는 것입니다. 테스트를 위해 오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인도 사람들과 떠라이, 남쪽 출신 사람들입니다. 다른 병원들은 피씨알 검사를 받게 되면 이천 루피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런 반면 테쿠 병원은 국립병원이라 삼십 루피만 내면 모든 최신 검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병원은 전에는 하루에 이백팔십여 명의 면봉을 수집했지만 밸리가 봉쇄령이 풀린 지금은 약 육백여 개의 면봉을 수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직원들이 열여섯 시간 근무를 계속 하는데도 테스트 줄이 줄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 줄을 서는 사람들 속에는 사회적 거리, 물리적 거리가 없습니다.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의 비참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병원에 가려면 큰 돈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모멸감을 견뎌내고 지금도 사람들을 줄을 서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소식은 사진으로 계속 그 보여드렸는데요. 줄을 정말 다닥다닥 섰죠. 줄을 서다가 누구 하나 저 안에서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보균자가 있다고 하면 옆에 사람들을 다 걸리게 되겠죠. 그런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정부기관에서 정부가 피씨알 테스트를 하는 검사를 하는 그 병원에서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저런 물리적 거리, 사회적 거리를 지키지 않는데 다른데 지키겠습니까? 안 지키죠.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네팔, 카트만두, 코로나 잡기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계속 하는데 병원도 저렇게 하는데 다른 데 되겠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트만두는 안 돼요. 안 되니까 지금 이런 상태에서 시월 십칠일 날 오픈된다 한들 위험하겠죠. 네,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판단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좀 비가 와서 제가 좀, 어, 말을 좀 빨리 하고 그래서 좀 버벅거렸을 수 있지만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그쳐야지 좀 녹색 공간에서 촬영을 할 텐데 오늘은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저는 그 매일매일 네팔 소식과 코로나 브리핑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어, 구독을 하실 수 있으면 구독을 하시면요, 새로운 소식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새로운 소식을 찾-, 찾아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